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51장입니다. 오늘 2월 12일 이사야 51장을 읽는데 51장도 23절까지 조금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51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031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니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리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그 말을 네 입에 두고 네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이사야 51장입니다. 이사야서 40장부터 마지막 66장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다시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겠다라는 말씀이 전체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사야 49장부터 53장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회복시키시는가 그 내용이 자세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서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그냥 용서할 때는 공의가 없어진 것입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 대가를 치르지 않고 그냥 용서하는 것은 사랑은 드러나지만 공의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택하신 백성들을 대신하여 죄를 담당할 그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서 그 공의를 이루어서 회복시키시고 구원시키시겠다라는 내용들을 자세하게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9장부터 53장까지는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 그 사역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주고 있었는데, 특별히 어제 읽었던 50장에서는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어떤 수모와 모욕을 당할지 자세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50장 6절에서 보시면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갖은 모욕과 수모를 당하는 그 장면들이 아주 적나라하게 그렇게 묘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시아를 통하여서 우리가 받을 그런 죄의 형벌을 다 담당하게 되고 우리는 구원받게 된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어지는 51장, 오늘 살펴볼 51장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덧붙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장과 51장 이어서 함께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51장 내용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51장 1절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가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또는 야곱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다양한 표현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택하신 백성들은 내게 들을지어다, 이 말을 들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말씀을 들어야 되는가? 계속해서 보시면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했습니다. 너희를 떠낸 반석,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 이게 무엇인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그것을 생각하라 라고 하는지 그것을 잘 깨달아야 되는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함부로 그것을 추측하기보다는 문맥 속에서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뜻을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더라도 문맥 속에서 읽어보면 아, 이것이 이런 뜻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상징을 해석하기보다는 문맥 속에서 말하려는 의도를 먼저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파낸 우묵한 구덩이, 떠낸 반석 잘 모르겠으면 일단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면 이것이 무슨 뜻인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1절 말미에서는 너희를 떠낸 반석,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 보라 라고 하면서 2절에 바로 그게 무슨 뜻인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아브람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해봐라. 그게 그 뜻이다. 그건 무엇이냐? 아브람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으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1절 말미에서 나왔던 너희를 떠낸 반석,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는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석장에 보면 아주 큰 돌, 많은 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돌이 하나 떠내서 또 파내어서 아주 아름다운 돌로 또는 필요한 돌로 만들기 전까지는 아주 볼품없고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모습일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또는 사라를 통해서 낳았을 때 그 아브라함이 아주 위대하고 아주 믿음이 좋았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을 뿐이지 아브라함이 믿음이 아주 좋고 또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택하였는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다양한 환경과 여건을 통해서 믿음을 훈련시키고 신앙의 사람으로 훈련시켰을 뿐이지 그 자체가 아주 아름답고 좋았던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에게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자손이 이삭을 낳고 또 이삭이 야곱을 낳고 그 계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느냐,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말씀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고자 하시면 그 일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는 자로서는 어떻게 되는가? 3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 보시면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바벨론의 그런 침략으로 인하여서 완전히 폐허가 돼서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겁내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선택하고 내가 하고자 하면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다. 지금 비록 황폐할지라도 그 에덴같이 만들 것이고 또 그 광야 같은 모습도 여호와의 동산같이 만들 수 있다. 나는 그러한 하나님이다. 내가 그 주권을 가지고 행하면 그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나라도 잃고 또 여호와의 신도 잃어버린 아무런 소망과 아무런 희망이 없는 그런 모습일지라도 이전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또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던 그 일들을 생각해보며 다시 한번 구원의 소망과 회복의 소망들을 잃지 않도록 강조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는 역사를 아는 자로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나를 주의하고 나의 말을 들으라 계속해서 권면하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절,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이 땅에 참으로 소망을 두고 또 의지해야 될 것은 이 땅의 어떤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다. 나를 주의하여 보고 내 말이 공의가 되고 내 말이 구원이 되는 줄 알아. 어떤 세상에 썩어지고 헤어지고 없어질 것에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두고 주를 더욱더 의지하고 또 나아가야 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는 어떻게 되는가? 다음에서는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참으로 의지한 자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권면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 이하 8절 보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7절, 의를 아는 자들아, 내 백성이야, 내 백성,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 그 택한 백성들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 나를 압제하고 그 백성들을 압제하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사람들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공의에 비춰볼 때 그 의를 만족하지 못하였으므로 심판할 것이다 라는 것을 1장부터 39장까지 계속해서 설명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의 세력과 이 땅에 힘 있는 권세자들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들은 썩어질 것이고 헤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비방과 그들의 조롱과 그들의 수모를 주는 것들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수모와 또 모욕과 비방을 당할 때 어떻게 되는가? 똑같이 그들의 방법대로 또 모욕을 하고 또 같은 방법으로 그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부터 11절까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들을 심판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야 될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쭉 보시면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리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핍박과 조롱과 무시와 비방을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에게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있다. 옛적 선진들에게 그 보였던 그 놀라운 일들이 과거의 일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어지는 줄 알아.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이여 깨어주셔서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 또 불의한 환경 속에서 택하신 백성들이 고난과 또 비방을 당한 그때 하나님께서 구원케 해달라고 더욱더 의지하며 주께 나아갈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구약에도 다양한 사건들로 인도하셨듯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다 알지 못한 신실한 섭리 가운데 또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또 힘을 얻게 하신다 하신 사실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구속받은 자들이 시온으로 돌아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높이게 될 것을 우리는 예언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땅에서의 삶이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표현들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12절, 12절, 13절 보시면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라고 하면서 학대자, 비방하는 자, 수많은 고통을 주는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끝까지 지켜보아실 것을 깊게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더욱더 주를 의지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들이 또 어떻게 드러나는가 보시면 조금 건너뛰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건너뛰어서 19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절, 20절 보면 비슷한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절, 20절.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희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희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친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라고 하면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당장에 나타나는 환난과 역경, 기근과 칼, 그런 모습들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환난과 역경, 힘든 일이 찾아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또 낭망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칼과 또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도록 촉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시면 17절에서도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가 없도다 하면서 하나님이 공의를 베푸시는 그 은혜 속에서 다시 회복될 것을 말하면서 이 땅에 소망을 둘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희망을 둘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찾고 나아가야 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21절 이하 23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하실 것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21절 보시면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핍박하고 또 비방하고 탄압과 또 수욕과 모욕을 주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실 것을 알고 더욱더 낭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주시는 그 말씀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더 찾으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을 끝까지 지켜보아셔서 당장에는 힘이 없고 또 아무것도 없는 낭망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도 택하여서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전능의 하나님이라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여 두려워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줄 알아 더욱더 힘있게 나아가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주님을 더욱더 찬송하도록 하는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게 된 줄을 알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 찬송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며 이 구원이 절대 변치 않는 줄 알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때때로 닥쳐오는 다양한 환난과 역경과 세상으로부터의 모욕과 조롱과 또 비방에도 담대하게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이겨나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므로 주께 주의하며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교훈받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과 은혜인 줄 알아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닥쳐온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낭망하지 않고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잘 감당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2월은 교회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려고 합니다. 교회의 의미와 또 받은 은혜와 사명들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깨닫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로 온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불편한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복된 결혼과 가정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